내가 지난번 편지에 써보낸 아마추어 수준의 견해들을 보면서 이제야말로 기도라는 괴로운 주제를 적절히 다루어야 할 때라는 생각이 들더구나. 최선의 방책은 진지하게 기도할 마음이 아예 생기지 않도록 막을 수 있는 데까지 막아보는 거다. 인간들이 원수 자체에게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 동안에는 참패를 면할 길이 없지만 다행히도 그런 사태를 미연에 방지할 길이 많이 있지. 개중 간단한 방법은 원수를 바라보고 있는 환자의 시선을 그 자신에게로 돌려버리는 것이다. 환자가 제 마음속에 줄창 들여다보면서 자신의 의지로 감정을 만들어보려고 노력하게 만들거라. 환자가 원수의 사랑을 구하려 하거든 실제로 사랑을 구하는 대신 사랑의 감정을 저 혼자 꾸며내려고 애를 쓰게 하는 한편 제가 이런 짓을 하고 있다는 걸 눈치채지 못하게 하란 말이지. 용기를 구하려 하거든 마치 용기가 불끈 솟아나는 것처럼 느끼려고 애쓰게 하고 또 용서를 구하려 하거든 용서받은 것처럼 느끼려고 애쓰게 하거라. 제가 원하는 감정을 꾸며내는데 성공했느냐의 여부에 따라 기도의 성패를 평가하게 만들라고. 사실 그런 종류의 성패란 그 순간의 몸 상태가 좋으냐 나쁘냐 상쾌하냐 피곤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걸지도 모른다는 의심을 혹시라도 하지 않도록 잘 처리하고. 물론 그동안 원수도 놀고 있는 건 아니다. 기도의 자리에는 언제나 원수가 즉각 행동을 개시할 위험이 있지. 저나 우리나 순전한 영적 존재로서 마땅히 지켜야 할 채통이 있는 법인데도 그 작자는 냉소적일 정도로 여기에 무관심한 나머지 인간 동물들이 무릎을 꿇을 때 아주 창피스러운 방식으로 자신에 대한 지식들을 쏟아부어준다는 말이야. 하지만 환자의 의도를 오도하려는 첫 번째 시도가 원수의 저주로 실패한다 해도 우리에겐 훨씬 더 정교한 무기가 남아있다. 인간들은 처음부터 원수를 직접 인식할 수는 없지. 불행히도 우리는 직접 인식하고 싶지 않으려 않을 수가 없지만 말이다. 우리네 삶의 영원한 고통의 원인을 만드는 그 소름 끼치는 광채, 칼로 찌르듯 아프고 불로 지지듯 무서운 그 불길을 인간들은 절대 모른다. 기도하는 내 환자의 마음속을 들여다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아는 원수의 이런 모습은 눈을 씻고 찾아도 없어. 그가 마음을 모아 기도를 바치고 있는 대상을 찬찬히 들여다보면 아주 웃기는 요소들이 엄청 뒤섞여 있는 합성물이 보일 게다. 일단 원수가 성육신이라는 망신스러운 사건을 벌이는 동안 보여주었던 모습에서 나온 이미지가 들어있을 테고, 다른 두 위격에 관해서는 성자에 대해서보다 더 모호한, 짐작컨대 꽤나 미개하고 유치한 이미지가 들어있겠지. 숭배의 감정, 가로 열고, 그리고 그에 수반되는 신체적 감각들, 가로 닫고, 에서 나온 이미지들도 일부 있겠고, 환자는 주관적인 숭배의 감정을 객관화시켜서 그것을 곧 제가 경외하는 대상의 속성으로 생각해버리거든. 나는 환자가 자기 하나님이라고 일컫는 존재가 어디 있는지 그 위치, 침실 천장, 모퉁이 좌측이나 자기 머릿속 또는 벽에 걸린 십자가까지 짚을 수 있었던 경우들을 알고 있다. 그 합성물의 성격이 어떻든 간에 너는 환자가 바로 그것, 자신을 만든 그 위격이 아니라 자신이 만들어낸 그것에 대고 기도하도록 붙들어 매야 한다. 환자를 잘 부추겨서 자신이 만든 합성물의 내용을 끊임없이 바로잡고 향상시키는 일에 큰 의미를 부여하게 하고 기도하는 내내 그 합성물을 눈앞에 떠올리게 할 수도 있지.
그런데 만에 하나 환자가 그 차이를 구별하게 되는 경우, 즉 내가 생각하는 당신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이 알고 계시는 당신을 향해 의식적으로 기도의 방향을 돌리게 되는 경우가 발생할 시에는 우리는 즉시 궁지에 빠지고 만다. 환자가 자신이 가지고 있던 생각과 이미지들을 모조리 내던져 버리기라도 한다면 혹시 일부 남는다 해도 그 생각과 이미지들이 주관적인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걸 진심으로 인정하는 가운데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분명히 그 방 안, 자신의 곁에 실제로 존재하며 객관적으로 외재하는 그 존재에게 자신을 맡겨버리기라도 할 때에는 그 이후의 일을 장담하기가 정말 어렵다. 그런 상황, 그러니까 진짜 벌거벗은 영혼으로 기도하는 상황을 피하려고 할 때 인간들도 사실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이런 상황을 바라지 않았다는 사실을 알면 도움이 될 게다. 그런데 때로 그들이 기대하지 못했던 것을 얻는 수도 있으니 원. 너를 아끼는 삼촌 스크루테이프가.